네, 오늘 2월 뭇별주일이죠. 본문 말씀은 사사기 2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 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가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정말 실족하였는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한번 그 모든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돌아보는 예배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나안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낸 전쟁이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해야 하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정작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들어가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러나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 것, 그 땅에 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는 데는 완수하지 못합니다. 어떤 경우는 뭐 철병거가 두려워서 잠시 물러서기도 했고, 또 어떤 부족들은 일껏 들어가서도 쫓아내지 않습니다. 일부를 이주시키거나 그래서 손실을 줄이거나, 또 어떤 경우에는 뭐 같이 더불어 살면서 그들을 노동력으로 일꾼으로 삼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하도 완강하게 그 땅에 머물기로 결심하였기 때문에 결국은 본인들이 물러서고 말고, 심지어는 그냥 그 강성한 족속들에게 쫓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산지로 내몰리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왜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어떻게 마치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계획이 있었고 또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데 실패하고 말았기 때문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 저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는데 충분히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는지 한번 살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1절 2절이에요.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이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메신저가 메시지를 가지고 온 것이죠. 근데 이 메시지가 올 때 어떻게 왔다는 경로를 뜻밖의 기록하고 있습니다. 길갈에서 보김으로 왔다는 거예요. 왜 이걸 기록했을까? 이 지명의 뜻을 살펴보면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길갈이라는 것은 수치가 굴러가게 했다는 뜻입니다. 수치가 떠나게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김이란 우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길갈에서 보김으로 왔다. 이걸 그 지명의 뜻으로 풀이하면 애굽에서 출애굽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수치를 다 벗어 이렇게 던지게 되었는데, 그래 하나님 백성으로의 정체성을 이렇게 회복하게 되었는데, 이제 다시 보김으로 올라와서 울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니, 웃다가 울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반전이 일어난 것이죠. 길갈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여호수아서를 살펴보면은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두고 거기서 전 병사들이 함께 할례를 했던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5장 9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애굽에서 모든 겪었던 수치가 이제 더 이상 없다는 것이죠. 수치가 굴러갔다. 수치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확인되는 순간이죠. 물론 조금 더 내부적으로 보면 광야의 2세대가 광야에서 전전하는 동안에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굳건히 확인해야 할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겪었지만, 참으로 소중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위대한 일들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 그런 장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길갈에서 이제 보김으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보김은 우는 자들이란 뜻인데 왜 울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라는 대로 안 했기 때문에. 사실 그들은 쫓아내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쫓아내면 됐습니다. 쫓아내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 땅을 정복하는 것도, 그 땅에 거주하게 되는 것도, 또 거주하면서 그 땅의 백성들을 쫓아내는 것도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미리 알려주시고 미리 순종하도록 가르쳐 주셨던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보면은요, 23장 28절에서 31절을 보면은 어떻게 쫓아내겠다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 다 미리 시내산에서 알려준 계약이에요. 그런 언약의 말씀을 볼 수가 있는데 23장 28절에 31절입니다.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각 절마다 반복해서 쫓아내게 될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협하거나 물러설 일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그 슬픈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 때문에 그들이 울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내용을 전해줬는지 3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너희들이 뭐 하나님께서 서서히 계획하여서 너희들이 거주하는 시간표를 따라서 한 1년 안에는 다 내쫓지 않고 힘이 생기는 대로 너희들이 거주지가 점점 이렇게 분명해지고 또한 너희들의 힘이 자라는 동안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겠는데 어쨌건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과 함께 사는 게 아니라는 게요. 너희들이 그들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그들이 너희들 속에서 그렇게 함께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다 나가야 된다, 쫓아내야 한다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이렇게 분명한 명령일진데 그걸 안 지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럼 좋다, 너희들이 안 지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살아라. 이거 용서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렇게 너희들이 공존하게 되면 너희들의 하나님 백성으로 정체성을 잃게 될 것이라는 것이고, 너희들이 더 중요한 것은 그 대가를 직접 치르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 단순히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우리가 스스로 앞장서 깨어버리게 되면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대가를 고스란히 우리가 지불하게 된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그 지불하는 대가가 뭡니까? 옆구리에 가시가 된다는 거예요. 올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쫓아내지 않은 그 가나안 족속들이, 이 원문에 보면 가시라는 말은 없어요. 너희의 옆구리가 될 것이고 너희의 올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옆구리에 딱딱 달라붙어서 큰 해를 끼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예. 올무에 이렇게 갇혀버리면은 무슨 자유가 있습니까? 옴짝달싹 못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쫓아내지 않은 그 가나안 족속들이 두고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옆구리의 가시와 같은 존재, 올무와 같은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옆구리에 가시가 많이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무슨 숨을 쉴 수가 있습니까? 올무에 걸리면 여러분들 무슨 기쁨이 있습니까? 뭐 때문에 그러겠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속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어가라고 해서 온 곳이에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올무와 가시가 무슨 말입니까? 애굽 땅에서 여러분 노예살이 한 지가 몇 년이에요? 430년입니다. 그 어려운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바로를 반쯤 죽여놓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광야에서 전전한 게 몇 년입니까? 또 40년입니다. 그러면 애굽에서 종살이 430년, 광야에서의 그 방랑 생활 40년, 그게 어떤 시간입니까? 얼마나 고난의 시간, 고통의 시간입니까? 예. 그게 하나도 어느 쉬운 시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고난의 시간이 적어서, 고통이 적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예. 그 삶이 힘들지 않아서 더 힘든 삶을 택하기 위해서 굳이 가나안에 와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이 가나안 땅까지 와서 또다시 가시와 올무를 겪는 그런 처지로 전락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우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선포하신 언약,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시고, 만약 우리가 언약을 깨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깨뜨린 대가를 처절하게 지불하게 우리가 스스로 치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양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뜻을 꺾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변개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뜻을 꺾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4절 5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예. 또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이런 얘기를 전했더니 가시와 올무가 될 것이라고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을 놓아서 소리를 높여서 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정탐꾼 12를 또 가나안 땅에 보냈다가 돌아와서 열 정탐꾼이 침략하기 어려운 땅이라고 했을 때 또 소리를 높여서 밤새 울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잘 울면 뭐합니까? 예. 울고 안 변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 눈물을 흘리는 것이 회개를 뜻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눈물은 회개를 대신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아무리 후회해도 후회가 회개를 대체하는 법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김이라고 지금 우는 자들이라고 이름 붙여놓고는 일껏 제사 지내면 뭐하냐 그러시죠. 그런 거. 아니 예를 들어서 예배를 실컷 드리고 예배자로 살지 않으면 그 예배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 기도하고 믿음 없이 기도하고 나서 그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는 확신이 없으면 기도 왜 드린 겁니까? 마찬가지죠. 예. 우리가 거기서 보김이라고 하고 제사를 드렸지만은 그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무 변화를 일으키지 못한 것이죠. 그럼 어떻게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하고, 어떻게 우리는 기도를 드려야 하며, 어떻게 우리는 제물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까? 그 얘기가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렇습니다. 악한 길에서 먼저 떠나라. 스스로 낮추라. 겸비하라. 겸손하라. 하나님의 자리가 아니라 인간의 자리, 내 자리, 죄인의 자리에서 내가 기도하라. 내 얼굴을 찾아라. 그러면 죄를 사하고 그러면 땅을 고쳐주시리라 약속하신 것이죠. 예. 울고 안 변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울기 전에 변하면 그게 낫죠. 예. 울고 나서 또 실컷 불순종하면 뭐합니까? 순종하고 웃는 게 낫죠. 예. 그래서 사무엘상은 순종하라는 얘기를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15장 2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예, 우리가 어떤 제물, 어떤 제사보다도 순종하는 것이 더 먼저라는 것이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죠. 예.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 먼저 하는 것, 이 우선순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배자의 태도가 예배 드리기에 앞서서 정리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예배는 그 많은 예배들은 다 종교적인 행사, 종교적인 의식에 불과하고 말겠죠. 참된 예배는 주님께서 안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 그게 우리의 문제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보면은 정말 우리가 참된 순종의 자세로 가는 것, 그거야말로 하나님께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일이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치시는 것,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먼저 겸비해져서 우리가 스스로 악을 떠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담고 그리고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애가 타셔서 우리의 기도를, 그런 기도를 기다리고 계신지 모르죠. 그런 예배를 받으시고자 하는지 모르죠. 예, 6절 7절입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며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의 생전과 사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대비시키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호수아 생전에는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정복 전쟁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문제가 없었어요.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것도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그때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보니까 하나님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같이 섬겼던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지도자들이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그 모든 정복전쟁을 순종적으로 잘 수행할 수 있었던 까닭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안다는 게 뭐였습니까? 이스라엘을 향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같은 신앙의 경험, 같은 신앙의 체험을 가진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세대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광야 1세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 광야 1세대 죽은 사람들은 뭡니까? 그건 하나님께 전적으로 불신앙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광야 2세대 불순종하는 세대들이 뒤를 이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와서 마지막 다 내쫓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광야 2세대가 있고, 이 모든 것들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 대해서 무지한 세대가 또 뒤를 잇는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행해 오신 모든 일들이 어떻게 보면 마치 물거품처럼 사라질 그런 위기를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의 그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이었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모두 목격하고 기억하고 그걸 찬양했던 세대입니다.
그리고 8절 9절 10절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자, 오늘 보니까 여호와가 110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대들, 여호수아와 함께 했던 세대들이 다 장사되어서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표현은 함께 전부 한 곳에 묻혔다는 뜻이에요. 그 당시 장례 문화나 지금의 장례 문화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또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는 것은 사실은 한 곳으로 다 모아들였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 한 곳에서 함께 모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 세대, 이 다음 세대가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을 당연히 이스라엘 위해 행하신 일도 모르죠. 여호와를 모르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모르기 때문에 여호와를 모르고, 여호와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여호와가 행하신 일에 대해서도 무지해지는 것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게 오늘 이 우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갔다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담고 있는 함의 그 뜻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수치를 벗겨주셨는데 또다시 부끄러운 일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신앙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 그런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신앙을 전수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일이야말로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사실 한국 역사도 모르면은 우리도 한국을 사랑할 수 없죠. 이 나라 이 민족 지켜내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역사에 대한 무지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도 모르죠. 여러분, 제헌국회 때, 나라가 처음 제헌국회를 개회식 하는 날, 여러분, 이승만 당시 의장이 이 사전에 준비 없었던 것입니다. 예정되지도 않았었는데 이윤영 의원에게 기도를 부탁을 했어요. 그분 감리교 목사였습니다. 이윤영 의원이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이 땅의 독립과 민주주의의 발전을 이렇게 허락하시고 이 땅에 진정한 자유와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당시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이건 다 눈을 뜨지 않고 고개 숙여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기도가 끝나자 아멘으로 화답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 땅이 시작될 때, 대한민국이 처음으로 제헌국회가 시작될 때 기도로 시작된 나라라는 사실. 또한 6.25 전쟁이 났을 때 여러분, 어떻게 유엔이 그렇게 전무후무하게 신속하게 참전을 결정했겠어요? 6월 25일 침략 당일날 바로 유엔에서는 북한 군대를 철수하라고 결의안을 하게 되고, 이틀 뒤 27일에 유엔군이 여러분 결성됩니다. 그런 놀라운 일들을 거쳐서 얼마 되지 않아서 7월 7일 날 다시 유엔 연합군이 이제 참전을 결의하게 되고 7월 14일 날 이 작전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신속하게 움직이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는 이 땅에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정말 얼마나 놀라운 일들인지 몰라요. 그런 한국의 근대사를 기록하고 한국의 역사 전체를 기록한 것들을 우리가 찬찬히 살피고 안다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런 애국가 한 절에도 깊은 감사, 깊은 감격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역사를 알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성경을 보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봄으로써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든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한 기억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세워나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심겨주는 것, 다음 세대에게 역사를 가르치는 것, 한국사를 가르치듯 우리가 성경을 가르치는 것, 이 두 가지 신앙교육, 역사교육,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교회가 해야 할 일이기도 하고 마땅히 부모가 자녀들에게 해야 할 일이지도 않습니까? 우리가 뭘 물려주겠습니까? 그런 역사의식, 그런 믿음, 신앙 물려주지 않는다면 이 자녀들에게 오늘 길갈에서 보김으로 갈 때 그 결과가 결국은 올무와 가시라는 것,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시와 올무를 물려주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신앙을 전수하는 것은 어떤 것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아이들이 무슨 탁월해지는 것, 이름을 내는 것, 유복하게 사는 것 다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좋은 신앙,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없다면 그 모든 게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예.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이때까지 왔지만, 여기까지 왔지만 우린 다시 신앙으로 다시 한번 하나 되어야 합니다. 제헌국회가 하나 되었던 것처럼 온 민족이 하나 되고 모든 국회의원들이 정말 하나 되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다면 이 나라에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여전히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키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한 마음이 되기를 기다리시겠죠. 교회가 하나 되기를 원하고 이 민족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이때까지 지켜주신 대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한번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있게 하신 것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나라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 여기 이렇게 이르렀겠습니까? 다시 한번 주님께서 마치 제헌국회 때 모든 국회의원이 한 마음으로 기도했듯 온 국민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사분노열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함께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든든히 세워가는 자유와 정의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세워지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